노플.
제이스 컷! 죽여 바로 그냥!
와, 한 캠프도 안 먹고 또 top을 쳐오네. 또라이 새끼 진짜 저거.
감사해요. 가보자. 아, 근데 판테온이 밴이었구나.
끝났지. 어, 판테온이 밴이야.
아, 판테온 있으면 무조건인데. 아, 근데 나 지금 이거 이겨야 이제 내가 스킨 맞는다고. 아, 딱 여기서 준밧드님하고 수찬님을 만나버리네. 아, 근데 여기 구간은 지금은 그냥 다 헬 구간이라서 나만 잘하면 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괜찮은 거야?
좀 많이 맞았는데?
우리 쟤네 가고 있긴 해. 까비.
좋은데?
오케이.
아!
할 수 있어?
아,
아, 까비, 까비.
쓰지 말걸.
여기 어디 막았지, 여기.
어, 거기 와도.
아니면 아싸리 처음에 약간 레벨만 맞추는 식으로 하고 레벨 라인 땡겨보든가.
응.
상거리로 돌아서는 못 가니까. 똑같이 top 정글 뒤로네. 별로 뒤져! 근데 여기가 라인 뺄 것 같긴 해. 라인, 아, 다이브가 근데 여기 상거리 부시 와드 박혀가지고 좀 있으면 사라지긴 한다. 아, 근데 미드가 TP인 게 너무, 아, 이거 와드 바뀌었다. 걸렸다. 나 걸렸다.
쟤들 왜 안 와, 저거?
아, 쟤도 왜 안 와줘, 저거. 다음 느낌. 이 소리야. 이거 어떻게 잡아, 저거.
형 가져와야 돼?
어, 아니, 안 와줘도 될 것 같다. 와주면 좋아.
가고 있어. 가고 있긴 해. 가고 있긴 해.
오케이. 오케이. 비오 개피. 비오 노플.
좀 많이 멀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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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이스.
비에고 오겠다, 이제. 빼봐, 제대야. 빼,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비 저기.
아, 죽었다.
아, 까비. 아, 너무 아쉬운데?
가면서 너무 맞았어.
이거 라인 솔직히 말해서 수찬이 성격에 한 라인 더 밀지 않을까?
준밧드.
엘리스 노플이야. 그냥 밀어.
나 이거 뒤집게 그냥 내가 어쩔 수가 없다. 뒤져야 된다 이거.
이거 죽어.
잡은 거 같은데? 아, 처형하겠다 얘. 얘 처형한다.
아, 이속 빠르다. 아, 라인 좋아. 경험치 먹자. 경험치 먹고 쏘기 경험치. 라인 좋다.
아, 라인 어떻게 해야 되냐 씨발.
여기 비에고 있을 거야. 여기 비에고 있다. 이거 칼라브리 털어야 돼 무조건. 아, 오케이. 어디 가야겠다. 여기 도플. 봤는데? 비에고. 비에고 컷!
어,
밀어줄게 라인. 제가 큰 거만 털고 바로 탑 봐줄게. 비에고. 가고 있긴 하거든 top? 좀 천천히 하면 좋아. 많이 빼긴 했다.
그냥 빼려고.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천천히 해. 너자 올라온다. 오케이. 빼면 될 듯? 비에고도 올라올 거야 아마. 오케이. 라인 같이 밀어줄게.
아, 큐이 맞췄으면 솔킬가 그래도 잘할만 했는데. 아, 집도 안 가고 갱갱갱이네 씨발.
top 이러면 너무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라인 다 박았다. 비에고가 근데 경험치 좀 빠르겠다. 6렙이. 이빠이 할게. 이거 아마 이제 비에고 골렘 먹고 이빠이 올 거거든. 내려오는데 제이스? 그 와드 박았다. 그냥 지금 보든가. 나 보고 있긴 해. 제이스 컷! 죽여버려 그냥!
와, 한 캠프도 안 먹고 또 top을 쳐오네. 또라이 새끼 진짜 저거.
아, 정글 차이. 아,
아, bottom 너무 아쉽고. Bottom 뛰어보자 최대한. 내가 여기 bottom 말해줘. 기다려봐. 카이사 잘 버틴다. 와, 잘 버텼다 카이사. 인정한다.
여기 있다. 비에고. 비에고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죄송.
터트렸어 저거.
줄걸.
뚜껑.
줄걸. 내가 같이 밀어줘야겠다 이거. 아, 카이사 1kill 줄걸. 티페 6렙. 조심해라. 티페 6렙. 잡냐? 잡았다. 나이스 미드! 너무 잘해. 이거 일단은 레드 얻은 비에고? 그럼 레드 카드 가봐야겠다. 근데 비에고 6렙이긴 한데. 여기 있다.
와우, 이거부터 쓰네.
제이스 노플? 피 없어.
나 이거 97초. 컷! 또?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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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탑 잡았어.
Nice top!
정글 차이지.
인정! 이거 정글 차이지. 뭐야.
아, 잠깐만, 또 다이브 치냐?
먼저 해줘야 돼, 먼저 해줘야 돼.
네, 뽀삐, 뽀삐 있어, 뽀삐 있어, 뽀삐 있어, 뽀삐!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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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뽀삐 뭐해?
아, 뭐해 얘.
아, 뽀삐 뭐해?
아, 왜 안 가봐?
아, 진짜 뽀삐 죽여버리고 싶네?
<laughs> 이것만 참을게.
아니, 뽀삐 뭐하냐, 쟤? 아, 근데 포탑 펍을 9분에 나갔어.
너무 빨리.
왜 bottom에서 하냐? Bottom에서 하지 좀 마.
얘 지금 골렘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여버리자, 그냥. 나 돌아가는 중.
갈게.
나 걸렸어, 나 걸렸어, 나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내가 먼저 할게, 그냥.
형이 먼저 줘.
어, 오케이, 오케이. 컷!
천천히 지금 멘탈 제대로 나갔다 이거 3렙차.
일단 제대로 나갔지, 이거. Top 3렙차야. 나 돈 개 많다, 3153원. 이거 기다렸다가, 그냥 바에게 나오면은, 먹고 밤수. 미래 저녁 싸움하면은 절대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애들 올라갔다? 카이사고 레오나.
뺄게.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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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정력 푼다? 정력 풀었어. 막으면은 바로 다이브야. 아, 내가 다 했다, 위에. 애공 죽었는데, 뽀삐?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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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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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바텀 밀라해, 바텀 밀라해.
아, top이다. 나이스!
아, 레오나고, 아. 아, 레오나고 아니면 다 잡았는데.
까비.
아.
아, 너무 아쉬운데? 아, 내가 비에고도 봐줄 것 같긴 한데, 자야.
아, 근데 레오나 킬이라. 아니, 뽀삐 이 새끼 왜 이렇게 못해, 근데?
빼자.
유리한 게임인데 너무 던져.
아, 까비.
뽀삐 형님.
컷! 더블 킬! 이게 정글이지. 레드까지 다 털고, 매자에 올려버리고. 이거 용 빨리 이제 먹어놔야겠다. 빨리 굴리려면. 용 친다, 얘들아. 이거 애들 다 탁할 수도 있다. Top 따라? 까비. 뭐야, 뭐야, 비에고. 짤.
미안.
아이고. 와, 이거 좆됐다. 쟤 잡긴 했어. 와, 나 매제 날라갔어! 아쉽다. 아, 아까 이거 좆됐는데? 다 이겨졌다.
이걸 왜 한 거야? 포탑 밀면 되는데.
아, 그냥 딱 빼고. 아니, 제드가 했어, 제드가.
그러니까 제드가 왜 했지 이거?
아니, 제드 하지 말지, 그냥 저거. 게임도 다시 비벼줬고. 정해 먹자. 아무런 식당이네. 아, 빼라, 그냥, 제드야. 아니, 제드 계속 이연속 던져. 빼야 되는데, 이거? 할 수 없어, 우리. 좆됐다, 이건. 제드 밀렸다, 이거. 아니, 왜 다 던지냐, 애들. 아니, 왜 이렇게 쳐던지는 거야? 그냥 사고야, 이거는. 다 와드네.
못 먹어.
까비. 가자, 이건. 아, 까비. 누가 씹었다. 뭐야, 레오나. 여기 레오나 있다. 아, 죽었다, 이거. 아, 이거 다 애들 위축 받을 줄 알았는데. 근데 잘 자르면 상관없어. 용만 지키자, 용만. 뭐야, top 다 뚫었네? 얘들아, 용과 와, 용! 용 왜 안 오는 거야? 아, 바로 쏘아. 아, 먹혔네, 용. 아, 바로 가자, 그냥. 개빡치는데. 아이고. 잡을 수 있어, 제이스?
힐, 아. 너무 아쉬운데?
너무 아쉬운데? 그래서 대기 타야겠다, 그냥. 깝이다. 오, 잡았다. 잡았다, 비에고. 아, 나이스! 정해 풀어야겠다. 애들 피다 깎긴 했는데? 아, 사이 물렸다. 깎긴 했어.
또내가 아니야?
살았다. 미드 정해 받고 있긴 해. 바로 칠래, 영, 치자, 바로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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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쳐보자, 이거.
공 없어?
있어. 걸렸다. 걸린 것까지 확인! 특별 노광! 아, 느낌 너무 비워졌다, 근데 이거. 아니, 제드가 너무 던졌어. 잘 껐는데. 일단 바로 쪽 시야 다 먹어놓긴 했다. 여기까지 no ward.
네, 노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 no ward. 여기까지 no ward면은 그냥 부셔도 되겠는데, 이거? 부셔라.
잡았다. 그리고 잘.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카이사 물렸다. 살았다. 와, 저거 죽었으면 사고였다. 바로 치자, 이건. 얘 열나왔는데? 나 바로부터 칠게, 그냥.
이거 안 와주냐?
나 혼자 바로 치는 중. 바로 먹었다. 잡았네. 이 정도면 게임 거의 이겼다. 또 던지지 않으면은. 초식에다가 악마의 마법서. 카이사 멘탈 안 나가게 발휘하죠. 나 정글 3일째 나는데? 이거 먹으면? bottom 밀어, 그냥. bottom 밀고, 쟤도 bottom 가. top 조심. 아직 고연파, 야, 뭐야, 뒤 돌았다. 뒤에 레오나 있어. 쟤다고 난 이거 먹어야겠다.
아,
아, top, 아니, bottom 부셨어.
실수했어. Q 한 번 못 날렸다.
아니, 카이사 밀지, 그냥. 나이스! 저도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아, 저기 안 죽어? 나이스! 아이고, 죽었다, 다 죽었다. 와, 뽀삐 잘 막았어. 나이스, 뽀삐. 이거지. 매자이 팔고, 공허의 지팡이. 다 붙어줘볼게. 아, 근데 이거 특별 궁 때문에 또 3대3, 3대2 열리겠다. 나 여기까지 시야 다 먹었다. 여기까지 시야 다 먹었다. 특별 못 찾아야겠다. 나 위로 가는데? 여기 있다. 오케이. 자, 노궁. 자, 궁 뺐다. 나 물렸다, 여기. 벌써 맞췄어. 안 죽어, 저거? 아, 너무 아쉬운데, 안 죽은 거? 자, 노궁이라서 끝낼만한데, 이거? 응, 죽었어. 컷! 끝났다, 게임.
나이스.
아, 근데 미니언이 3마리밖에 없다. 오케이, 나이스. 왜 깝쳐, 이 새끼. Game over! 미션도 성공하고 달달하게 2연승! 아, 나 점수 개조금 줬어. 아래팀이라서 그런가 보다. 15점 줬어. 나 15점 줬어, 15점.
8점밖에 안 주네. <laughs> 15점.
아, 진짜 족같다, 15점.
15점 너무한데?